안녕하십니까. 스바 2001기도 2001 법문 부처님 무엇을 깨닫고 어떻게 전했는가 50권 잡아함 1362경 1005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빨리 니까야와 아함의 구성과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한문으로 번역한 한역 아함경의 구성과 경전 또 구성의 형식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이러한 빨리 경전이 한역으로 번역이 되어서 중국으로 전해진 내용을 살펴보면은요. 빨리 니까야는 오부경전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한역으로는 장암, 증암, 잡암, 증일암 사부로 형성이 되어 있죠. 그럼 한역의 사아함, 네 가지 아함경은 어떻게 형식이 구성이 되어 있나 살펴보면요. 제일 먼저로 아함경 중에 제일 먼저 번역이 된 것이 397년에 398년 유부 소속인 승가제바가 마지마니까야, 즉 중부경전을 중아함경 60권 222경으로 번역을 했어요. 아함경 중에 중아함경을 제일 먼저 번역을 시작을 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397년 승가제바가 앙구따라니까야 증지부 경전을 증일아함경이죠. 증일아함경 51권 472경으로 번역을 했고요. 세 번째로 413년에 한 25년 정도 지나서죠. 법장부 소속의 축불렴 불타야사가 축불렴과 불타야사가 함께 공동으로 디까니까야 장부경전을 장아함경이죠. 장아함경 22권 30경으로 번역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435년에 유부계 소속인 구나발타라가 쌈유따니까야 상부경전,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자 하는 잡아함경이죠. 이것을 50권 1362경으로 번역을 했고요. 또 여기에다 벼력 잡아함경 16권에 364경이 첨가가 되고요. 또 잡아함경 한 권짜리가 있어요. 27경짜리 이것으로 번역을 했고요.
자, 여러분들이 우선 이러한 여러 아함경들의 중요한 경전들을 이것저것 살펴보고요. 이 가운데 상부 경전에 해당이 되는 50권 잡아함경 1362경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하죠. 그러면 이 경전의 형식이나 내용을 보면은요, 대부분 우리나라에서는 3장 12부경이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원래 빨리에서는 9부로 나눴어요. 12부교가 아니라 3장 12부가 아니라 9부로 나뉘었는데, 바로 이 분류를 하게 된 이유는요, 율이 승가의 규칙을 정한 것임에 대해서 아함은 붓다의 언행을 전하고 그의 설법을 집상한 것인데, 초기 불교 시대에는 부처님의 제자나 신자들이 붓다로부터 들은 가르침을 기억하기 쉽게 시나 짧은 산문의 형태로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어요. 아무래도 그때 문자가 없었으니까 입으로 전해지려고 하다 보니까 알기 쉽게 해야 되겠죠. 이렇게 최초에는 설법의 줄거리를 각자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기억해서 전해왔는데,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방식도 어떤 통일성을 갖추어서 정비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결과 기억하기 편리하도록 분류를 해했어요. 그것이 이제 구분교 또는 12분교다라고 하는데, 원래는 구분교였어요. 나중에 이제 뭐 산스크리트나 북방 경전에 와서 12분교로 나뉘게 됐죠. 이 분류는 제자들이 부처님의 법문을 형식상으로 정리해서 기억하기 편리하게 하는 동시에 경전으로서의 체계를 정비하기 위해서 했던 건데, 제일 먼저 경이죠. 9 부분을 살펴보면 숫다라고 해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10행 정도 이내로 해가지고 간결하게 정리한 산문이고, 응송이라 바로 게대하다 이렇게 표현한 숫다의 내용을 거듭 시로서 되풀이한 형식이고요. 기설이라 빼라까라나라 해서 간결한 문답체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계라, 우리가 흔히 게송이라라고 하는 거죠. 산문에 대한 운문으로 만든 거죠. 다섯 번째 자설이라 우다나라고 하는데 부처님이 감흥적으로 서술한 시여요. 여섯 번째로 여시어라 그러는데 이띠붓다까라라고 표현하죠. 게대가 특수하게 발달한 형식이에요. 정형 문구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본생담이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전생 이야기, 짜따까라고 하고, 방광이다라고, 배달라라고 표현하는데 비다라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중층적으로 기뻐하면서 질문하는 교리 응답이에요. 이것도 정용구를 사용한 것이 특징이고요. 아홉 번째가 미중유법이에요. 아부따담마라고 표현을 하는데 불가사의한 일로서 희귀한 공도, 뭐 우리가 있을 수 없는 일 같은 거를 표현한 거죠. 과장되게 표현한 거예요. 기적에 관한 교설, 뭐 이런 것들인데, 자, 우리가 알고 있는 12분교는요, 산스크리트 및 한역경론의 북전문헌에만 나오는데 구분교에다가 세 가지를 더 보탰어요. 그래서 원래는 9가지였는데 세 가지를 보태서 우리가 3장 12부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10번째는 인연담, 니다나라고 그러는데 계율의 본문이 성립된 배경. 또 11번째로 비유다, 아바다나라고 하는데 불제자에 대한 과거세 이야기. 이야기가 교훈적. 예를 들어서 부처님이 너는 과거에 이랬다 저랬었다 이런 비유에 대한 이야기죠. 이것 다 과장설이에요. 방편설이에요. 그 다음에 12번째는 논의다, 우빠대사라고 그러는데 경의 해설, 주해 등인데 경을 해설하고 주해했던 내용이죠. 자, 다음 시간에 부처님 무엇을 깨달았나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으로 하고요. 스바이 2001기도 2001 법문, 부처님 무엇을 깨닫고 어떻게 전했는가 50권 잡아함 1362경의 1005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